서산에 해가 지고 있습니다. 오늘 손으로 벼를 뱄습니다. 120평 정도를 뱄는데 두 사람이 하루 종일 이렇게 손으로 벼를 베고 뱄단을 이렇게 세워뒀습니다. 이게 좀 마르면 이 논에서 탈곡기로 발로 이렇게 밟아서 탈곡기로 탈곡을 할 예정입니다. 저 아래 미리 벤 벼를, 좀 말린 벼를 지금 탈곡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발로 밟아서 탈곡하고 있습니다. 아주 뭐 콤바인을 하면 아주 간단한 작업입니다만, 낫으로 베고 말리고 또 한 사람이 또 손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한 움큼씩 이렇게 전해주면 또 탈곡하는 사람이 이렇게 벼다를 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또 건부를 다 분리하고 또 말려서 방앗간에 가서 또 벼를 또 빻아야 합니다. 쌀미자라고 하는 것이 88이라는 숫자의 조합인데, 벽실을 싹을 틔워서 모를 내고 모를 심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 밥상에 쌀밥으로 올라오기까지 농부의 88번의 손길이 닿는다. 그래서 88세를 이제 미수라고 하는데요. 뭐 지금은 기계화가 되었기 때문에 뭐 그 과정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만, 이 전통적인 방법으로 했을 때 이런 과정을 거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하루 종일 한 120여 평의 논을 가족과 함께 이렇게 손으로 뱄습니다. 벼를 벤 논 바닥입니다. 여기 아마 또 보리나 밀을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윗논에는 아직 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뭐 이달 안으로 수확이 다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 멀리 동네 감나무에 감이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완연한 가을입니다.